혈액을 맑게 하는 음식 다섯 가지. 혈액순환 안 되고 손발 차가우시나요? 혈액을 맑게 해주는 음식이 있어요. 혈관 청소해서 건강 지켜줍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첫째, 양파입니다. 퀘르세틴 성분이 혈관 벽 찌꺼기 제거해줘요. 나쁜 콜레스테롤 낮추고 혈전 예방합니다. 생으로 먹기 힘들면 물에 담갔다가 샐러드에 넣으세요. 매일 반 개씩만 먹어도 혈액순환 좋아져요. 둘째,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와 삼치의 오메가쓰리가 혈액 끈적임 막아줘요. 혈관 탄력 높이고 혈전 녹여주고 심근경색 예방합니다. 일주일에 세 번 구워 드시면 혈관이 깨끗해지고 뇌졸중 위험 줄어들어요. 셋째, 마늘입니다. 알리신 성분이 혈압 낮추고 혈액 맑게 만들어줘요. 혈소판 응고 막아서 혈전 예방하고 하루 두세 쪽만 먹어도 효과 있어요. 구워서 드시거나 요리에 넣고 공복엔 쏙 쓰릴 수 있으니 식후에 드세요. 넷째, 녹차입니다. 카테킨 성분이 혈관 청소하고 혈액순환 개선해줘요. 나쁜 콜레스테롤 배출시키고 혈압 안정시킵니다. 하루 두세 잔 식후에 마시면 되고 너무 진하게 우리지 말고 미지근하게 드세요. 카페인 성분이 있기에 잠자기 세 시간 전에는 드시지 마세요. 다섯째, 토마토입니다. 리코펜 성분이 혈관 염증 줄이고 혈액 흐름 개선해줘요. 혈전 예방하고 혈관 탄력 높입니다. 익혀 먹으면 흡수율 다섯 배 높아지고 토마토 소스나 주스로 드시면 되고 하루 한 개면 충분해요. 이 다섯 가지로 혈액 깨끗하게 만드세요.